음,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원래 그 <laughs> 메인으로 돌아왔어요. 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지금까지 이제 염초에 대해서 살펴봤죠. 염초에 대해서 살펴보다 보니까 염초를 아무리 뒤져봐도, 살펴봐도, 어, 뭐 청기와를 굽는다든가 이런 데 어떤 걸 사용된 거는 우리 기록밖에 없더라고요. 뭐, 그 서양 기록 이렇게 영어로 된 거나 어떤 뭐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명된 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래서 염초를 가지고, 어, 파란 기와, 어, 블루 컬러의 기와를 만들었을까라는 좀 의문점이 드는데, 아, 일부 설명은 가능합니다만은 정확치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제 회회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도대체 회회청은 이름도 왜 회회청이야? 회회. 거기다가 뭔 뜻이야, 그 말이? 뭔 말이고. 그래서, 자, 회회청. 에, 뭐, 저, 바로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뭐. 그래서 청화를 만들 때 사용하는 회회청. 너 이름도, 어, 회, 회에다가, 넌 또 뭐야? 뭔데, 어떤 물질인데, 어떤 물질인데 이걸 갖다가 뭐, 이걸로 뭐, 저걸 해야 된다, 어? 어, 청기와를 만든다, 이렇게 했다는 거야. 하고 하면, 자, 우리 좀 과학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 글자풀이부터 좀 해보면요. 이 회자라는 건 아시죠? 어, 돌회인데, 그러니까 돌아온다, 리턴, 어, 유턴, 어, 컴백, 어? 계속 또 갔다가 온다, 돌아서 온다, 뭐, 회갑년, 이럴 때도 쓰는 말이고. 그래서 여기 말씀드린 대로 회갑, 또 어떤 회로, 회로라는 것도 이렇게 돌아서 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킷이란 말도, 이 결국은 circulation이죠. 어, 그리고 한문으로 따지면 이렇게 회로, 돌아서 온다. 중간에 끊기면 안 됩니다. 길이 있어야 돼. 돌아서 오는 길이 있어야 돼. 서킷은. 자, 그렇다고 그러면 회회청, 너 도대체 뭐야? 뭐가 돌아, 돌고 돌아서 오는 푸른색이야. Return and U-turn blue color 이런 뜻 아니에요? 어, 그렇잖아. 유턴, 유턴. 뭐 자꾸 돌아, 파란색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도대체 회회청이라는 게 왜 회회청이야? 라고 그걸 한번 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국에는 이제 뭐 신강 위구르 자치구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저쪽 서쪽에, 중국의 서쪽에. 거기에 이제 그 구세기 경년에 이제 위구르 제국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거진 청, 아니죠. 그 중국하고 맞설 정도의 큰 나라를 건설했는데 결국 이게 나중에 이제 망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 이, 이 위구르 제국을 부르기를 갖다가, 어, 이 중국 사람들이 부르기를 위구르 제국 사람들 보고 회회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이제 이쪽 사람들은 생긴 게 아무래도 저 다르게 생겼잖아요. 일반 우리 아시아계 그 중국 사람들하고 얼굴 다르게 생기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쪽 사람들을 좀 다르게 불러서 그 이제 회, 또 이슬람교를 믿고 그러니까 회라고 불렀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 아라비아 이쪽 그 나라를 보고 회회국이라고 불렀고요.
회회국. 그래서 이제 거기서 쓰는 어떤 푸른색 염료다, 이런 뜻으로 이제, 어, 회회청이라고 붙인 겁니다. 좋아. 그런데 그 왜 회회를 자꾸 쓴다고? 회회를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그래서 시-, 중국 신강 위구르 지역에 있는 그 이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을 그쪽 민족을 보고 또 회족이라고 불러요. 회족. 같은 회입니다. 돌아서 오고 또 뭐 유턴. 왜 자꾸 유턴해? <laughs> 그걸 왜 돌아서 온다고 그러지? 그쪽 사람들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슬람교를 부를 때 어떻습니까? 그걸 또 회교라고도 불러요. 아, 그렇지. 지금 보니까 이슬람교라는 말도 많이 썼는데 옛날에는 그걸 또 회교라고 불렀습니다. 그걸 회교라고 많이 불렀어요. 음. 그 도대체 왜 회, 회야? 그 왜, 왜 자꾸 돌리긴 왜 돌아? 뱅글뱅글뱅글 왜 도는데? <laughs> 그게 돌아오는 이유가요. <laughs> 이 이슬람교 사람들은 성지 순례를 하는데, 뭐, 물론 크리스찬도 그렇죠. 그 성지에 갔다 오는 게 자기의 큰 영광이고 의무고, 그리고 꼭 거기 갔다 오더라 이거예요. <laughs> 꼭 성지에 갔다가 오더라. 어? 안 오지는 않더라. 꼭 오더라. 그래서 그 성지를 한번 이렇게 순례하는 걸 최고의 어떤, 어, 자기 행복, 의무감, 명예, 뭐, 프라이드, 뭐 이렇게 민족, 하는 민족이다. 그래서 자꾸 돌아오는 <laughs> 민족이다. 자꾸 이렇게 돌고 돌고 돌고, 어, 갔다 오고 갔다 오고 또 갔다 오고 또 갔다 오고 그래서 도는 민족이다. 그래서, 어, 어, 회족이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래요. 아이, 참, 그 중국이 정말 역시 차이나, 역시 차이가 좀 나죠. 아, 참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 그래서 돌아오는 민족이다. 아니, 이런, 이게 말이 돼? 말이 된다고 생각해, 지금? 하여튼 우리가 중국하고 좀 붙어 있으니까 참 여러모로 좀 이게 서로 좀 불, 불편한, 에? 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정말. 에? 그래서 이거 왜 이슬람교가 왜 갑자기 회교가 된 거야? 돌아오는 종교라는 뜻이 돼버렸는데, 돌고 도는 종교. 아, 참. <laughs> 참 깨지 않습니까? 음. 자, 그렇다면, 그, 이제 그 사람, 그쪽 사람들이 쓰던 좀 푸른색 염료가 있었는데, 안료죠, 안료. 염료가 아니라 안료죠. 이걸 보고 이 중국 사람들이 이름을 붙이기를 회족이, 회족이 쓰는, 어, 푸른색 안료다. 그래서 회회청이라고 이름을 붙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쓰는 청료, 푸른색 안료를 가지고서 어떻게, 그게 왜 알고 보면 이제 코발트청인데요. 코발트청이라는 것도 뭐 부적합한 말이고, 어떻게 보면 cobalt oxide인데, 그래서 Cobalt blue라고 흔하게, 어, 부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도 뭐 그런 게 있죠. Prussian blue, 뭐 이런 그 물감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파란색이 난다. 그래서 이제 Prussian blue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여기서도 이제 cobalt blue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음, 이거 사실 밝히기는 싫은데 옛날에 제가 대학생 때 그 미술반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좀 이렇게 조금 그림을 좀 그렸죠. 유화. <laughs> 그래서 미술반 회장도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 그 기억이 나요. Cobalt blue, <laughs> 뭐 titanium white, 뭐 이런 식으로 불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Prussian blue 이런 것도 있고. 자, 그래서 이제 cobalt blue인데 이 안료의 색깔은 바로 요겁니다. 이게 기존에 그 페르시아, 이 회족이 사는데 거기에서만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다른 땅에서는 나오지가 않아. 어? 당연히 우리나라도 없어요. 우리, 이게 어디, 어떤, 우리, 우리가 이렇게 파란색 나는 건 어디, 어떤 흙이나 암석에서 우리, 우리나라 땅에 있나요? 없어요. 우리나라 땅, 우리나라 땅에는 흙을 파면 계속 흙만 나와. 아무것도 없어, 땅속에. <laughs> 근데 이쪽에 이제 페르시아 사람들, 그쪽 땅에는 이런 게 심심찮게 발견됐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이걸 가지고서 어떻게, cobalt blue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걸 사실 알고 보면 코발트가 한번 산화된 물질인데, 그래서 cobalt oxide죠. 앞에다 이게 또 이 두 개를 붙이는 거는 산화수를 붙이는 겁니다. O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이로 해주는 게 맞죠. 그래서 이가, 코발트 이가다, 이런 얘기고. Cobalt oxide인데, 대개 이제 또 oxide가 옆에 누가 있으면 걔네들하고 보통 많이 결합을 하죠. 어, 왜? 그게 더 안전하니까. 그래서 oxide 계열은 특히 metal oxide는 항상 metal oxide랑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또 그냥 흔히 빠진 oxide가 뭐 실리카, 알루미나 이런 건데, 이 cobalt oxide는 보통 또 알루미나, 알루미늄 oxide하고 잘 결합을 해요. 그래서 보통 발견되는 게 뭐 cobalt aluminate, 어, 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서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 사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플합니다. 음, 어, 어쨌든 뭐가 심플해 복잡해 보이는데 <laughs> 아니 이 씨오오랑 에이엘 투 오 쓰리 붙여놓으면 돼요. 뭐, 뭐 복잡해. 두 개 더하면 되잖아요. 해볼까요? 씨오, 여기 씨오, 에이엘 두 개 있었네. 여기 에이엘 두 개. 그 다음에 O가 세 개인데 여기 하나 더 있잖아. O가 네 개. 뭐 어렵지 않잖아요. 어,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cobalt oxide라는 걸 가지고서 이제 파란색 그 물감으로 썼다 이거지. 그 도자기 그리거나 이럴 때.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는 회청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이게, 어, 우리 이제 나중에 조선 중기 뭐 이런 거 보면 이제 청화백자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청화백자. 어, 청화백자의 그림을 바로 이걸로 그렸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게 파란색, 물론 여러 가지 색깔 구하는 게 아주, 어, 물감이나 안료를 구한다는 게 아주 힘들었죠. 어, 뭐 이런 거 구분할 줄 아시죠? 뭐 안료, 염료 이런 건 다른 얘기입니다. 염료라는 거는 이제 물, 저기, 저 염색할 때 진짜로 그 천, 헌 거 물들일 때 쓰는 게 염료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dye라고 표현하는 게 맞고요. 이럴 때 쓰는 건 안료이기 때문에 어떻게 pigment, pigment라고 부르는 게 영어로는 맞죠.
그래서 안료, 안료가 또 얼굴 안자를 쓰죠, 한마디로는. 어, 어쨌든 anyway, 그래서, 어, 이 cobalt blue를 회회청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회회청을 가지고 진짜 푸른 기와를 만들었느냐 하는 것도 미스터리예요. 말씀드리듯이 기록이 왔다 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설명하는 그 사이트, 뭐 설명하는 자료에서도 뭐 그 본인들도 모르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cobalt oxide, 회회청은 cobalt oxide. 좋아, 그럼 그것은 좋은데, 아, 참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자기도 모르면서 자꾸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은 어떡하는 얘기. 아, 그래서 저는 그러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 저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실수하면 꼭 알려주시기를. <laughs> 자, 그래서 하여튼, cobalt oxide, 이게, 이제, 근데 이게 자세히 보세요. 코발트라는 거는 어떤 금속이고요. 금속이 oxide니까 산소랑 결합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응? 그래서 금속 산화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 말은 금속이 산소랑 결합한 게 뭐라고 그랬죠? 녹슨 거라고 그랬잖아. 녹슨 거. 천천히 결합하니까 녹슨 거. 뭐, 그러면 안 그러면 좀 빨리 하면 불타는 거. 어? 또 빨리 하면 폭발하는 거. 뭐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예. 그렇죠. 전자를 잃어가는 과정. 전자를 잃어가는 cobalt oxide란 말이에요. 대개 그 metal의 oxide가 이런 색깔을 띱니다. 많은 경우, 어, metal oxide가 색깔을 떼요. 어, 저는 안 되면은 뭐 하얀색이라도 띈다니까. 어, 특별하게, 아주 특별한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을 띠는데. 그래서 이게, 이 metal oxide를 알아야만이 이 파란 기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이 파란 기와를 회회청으로 만들었을 개연성은 있는데, 그 백 퍼센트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없는 게 그런 기록이 없으니까. <laughs> 또 제가 그 기와를 굽-, 굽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metal oxide를 한번 정리해 보기로 했어요. 특히나 어떤 pigment로 사용하는, 안료로서 사용하는, 특히 도자기라든가 이런 거 만들 때 쓰는 metal oxide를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아니, 그러면 metal oxide가 어떻게 색깔 내는 거지? 무슨 색깔을 나는 거지? 하는 거죠. 간단하게 복잡하게 안 할 겁니다. 몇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가 이제 cobalt oxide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blue, 아주 파란색을 나타내죠. Cobalt oxide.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copper oxide인데, 여기서는 green을 나타낸다고 그랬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이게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환원소 소분에 쓰느냐, 중간에, 어, 산소가 얼마나 개입했느냐에 따라서 어쨌든 붉은색을 나타내요. Copper oxide는. 또 어, 산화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어쨌든 그래도 일반적인 걸 좀 정리하면, 그 다음에 iron oxide는 brown을 나타낸다고 그랬는데, iron oxide 결국 이거는 저거죠. 어, 이것도 좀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흔히 쇠가 녹슨 거죠. 쇠가 녹으니까 우리 녹슬었다 할 때 그 녹색, 아니 초록색 말고 <laughs> 그 있잖아, 그 녹슬면 쇠가 녹슬면 뭐 가위 뭐 이런 것도 녹슬면 나는 색 있잖아요. 진짜 brown, 어? 진한 brown 이런 색깔. 이게 어, 저기, 도자기를 만들거나 이래도 이거 브라운을 띈다니까요. 자, 네 번째는 manganese dioxide, 망간, 아, 망간 oxide, manganese dioxide는 이제 퍼플, 자주색을 띈다. 그래요. 이건 일반적으로 정리한 거고, 이 경우에 따라 상당히 달라지는데, 변형이 일어나는데, 대개 뭔가 이렇게 산소를 얼마나 만났느냐, 그리고 또 주변에 어떤 염료끼리 막 섞이느냐, 혼합물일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근데 자기 순수하게 그것만 들어갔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런 색깔을 일반적으로 나타낸다 하는 건데요. 특히나 이 대표적인 게 이 아이언. 아이언은, 어, 그 어떻습니까? 아이언은 이렇게 우리가 황토라고 그러는데, 황토는, 황토, 황토 흙이 왜 이렇게 황 색깔을 나타내는지 아시는지, 뭐, 황토가 몸에 좋다는 둥, 뭐, 음이온을 차단한다는 둥, 뭐, 이런 얘기 말고, 제발 좀. 아휴, 제발 그거 왜, 그냥 그, 그런 얘기 자꾸 확도, 확대 생산해서 뭐, 뭐에 좋고, 뭐에 좋고, 뭐에 좋고, 이런 얘기 말고, 제발 좀. <laughs> 그런 얘기 좀 그만하고, 황토가 왜, 어? 황색이 나는지, 사실 황토라는 게 옐로우 색깔이 아니잖아요. 옐로우가 아닌데, 중국식으로 이제 한자로 좀 이렇게 옐로우가 돼버린데, 이 옐로우가 아니죠. 브라운 색깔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황토는 브라운이라고 하는 게 더 가깝죠. 그래서 브라운이 뭐다? Iron oxide입니다. Iron oxide가 그냥 흙이 많이 섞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이렇게 황토로 보이는 거예요. 오히려 빨간색, 또 브라운색, 빨간색. 아니, 그러면 쇠가 녹슬어 있단 말이야, 쇳가루가? 예, 그렇습니다. 쇳가루 녹슨 게 흙에 막 섞여 있으면 그게 황토흙이에요. 정말 책임질 걸? 예, 책임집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도자기를 만들어도 말이죠. 그, 제일 처음에, 어, 저, 그, 뭐, 뭐, 구분했겠어요. 그냥 흙을 가져다가, 그나마 이제 보드랍고 찰지고, 어, 이렇게 고운 흙을 가져다가 그걸로 빗었겠죠. 뭐, 뭐, 토기 만드는 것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빗살무늬 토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성분이 뭐라고는 생각을 안 했을 것이고, 어, 또는 경험적으로 뭐, 이대 이전에도 그렇게 했으니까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발전했으니까. 어쨌든 일반적인 흙으로 만들게 되면 그건 다 iron oxide가 들어가 있어요. 그 흙에는 철, iron oxide, 그러니까 철이 녹, 철이 녹슨 거를 철저하게 배제하지 않는 이상은 iron oxide가 다 혼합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iron oxide가 혼합된 거를 구워내니까 어떻게 흙이 그냥 흙이 흑색이죠, 뭐. <laughs> 황토가 황토색이지, 그냥 구워내면. <laughs> 그런데 그거를, 그거를 어떻습니까? 어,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구워내게 된다고 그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 구워내게 되면 그게 바로 청자죠.